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형태소 분석, 즉 이십삼 쪽, 이십삼 쪽 팔 번 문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형태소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의존명사는 실질 형태소다. 자, 우리가 명사는요, 명사는 실질 형태소야. 우리가 형태소를 구별할 때 뭐라고 했어? 실질 형태소, 의미가 있는 부분이고, 즉 이와 반대로 형식 형태소는, 형식 형태소는 문법적인 걸 드러낸다고 했죠? 자, 그 형식 형태소, 문법적인 걸 드러내는 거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 조사, 그리고 어미, 그리고 접사가 있다고 그랬죠? 따라서 의존 명사는 곧 실질 형태소지. 여러분들이 즉 주의할 게 있어. 이 명사는 명사인데 의존명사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치 이게 뭐 다른 말에 붙어 있어야 한다고 오해하는데 그게 아니라 의존명사는 앞에 수식어, 곧 관형어가 와야 비로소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지, 그렇다고 이것이 즉 다른 말에 붙어 있는 건 아니죠. 따라서 명사는 실제 형태소 맞죠? 이 번 조사는 형식 형태소며 의존 형태소다. 맞죠? 일 번, 이 번 답이 둘입니다. 팔 번 문제는 답이 둘이야. 자, 우리가 형태소를 또 자립과 의존으로 나누죠. 자립과 의존. 이건 오로지 뭐야? 즉 혼자 쓸 수 있느냐 아니면 다른 말에 붙어 있느냐. 이럴 때 의존 형태소는 즉 형식 형태소인 조사, 어미, 접사를 모두 포함하고, 그리고 거기에 뭐가 더 들어가요? 어간이 더 들어가죠. 그죠? 즉 우리가 동사나 형용사의 어간은 혼자는 사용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어간이 더 포함이 됩니다. 삼 번 단어는 둘 이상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거다. 그렇고요. 아니죠. 하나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것을 단일어, 둘 이상의 형태소로 이루어진 걸 복합어라고 하니까 즉 단일어도 포함이 되니까 즉 삼 번은 틀린 말이고, 사 번 용언의 어간은 실질 형태소이며 자립 형태소가 아니라 뭐예요? 의존 형태소다. 팔 번에 따라서 정답은 일 번, 이 번이고요. 구 번 기역 리을에 속하는 걸 바르게 나타내라. 자, 자립 형태소에 속하는 거 부사, 관형사. 그러나 조사는 빠지죠. 다음 의존 형태소에 해당되는 거 조사와 그리고 용언의 어간. 정답 몇 번? 이 번. 십 번 철수가 집에 간다. 총 몇 개의 형태소냐? 철수가 집에 간다 하면은요. 자, 철수라는 사람의 이름은 더 나눌 수가 없죠. 그 다음 조사가, 그리고 집, 그리고 애. 그런데 이런 동사나 형용사 같은 용어는 뭐와 뭐로 나눠야 돼요? 어간과 어미로 나눠야 돼요. 따라서 간다의 어간은 기본형이 가다니까 어간은 가. 그리고 여기 니은도 이것이 현재 시제라는 것을 현재 시제라는 것을 말해주는 선어말어미니까 즉 니은과 그리고 어말어미, 맨 끝에 오는 이 종결어미, 어말어미도 각각 구별을 해줘야죠. 따라서 형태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따라서 정답은 오 번. 십일 번. 다음 중 형태소의 숫자가 가장 많은 거. 자, 나는 솔잎을 질겅질겅 씹어보았다. 나눠볼까요? 나, 는, 솔, 잎, 을, 그리고 질겅이 하나고 질겅 또 하나죠. 그리고 어간 씹, 그리고 어미 어, 그리고 어간 보, 그리고 과거시제 선어말어미 앗, 그리고 어말어미, 종결어미 다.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나 되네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이 번. 안개가 잣나무에서 피어오른다. 안개 하나, 가, 둘, 잣, 셋, 나무, 넷, 에서 다섯, 피, 여섯, 어, 일곱, 오르, 여덟, 니은, 아홉, 다, 열, 열 개고요. 삼 번. 그는 촛불을 밝혀들었다. 그 하나, 는 둘, 초 하나, 불 네 개, 을 다섯. 그 다음 밝혀는 어떻게 되지? 박다의 접미사 희가 왔지. 따라서 박과 희와 어 세 개를 그러면 여덟 개죠. 그리고 들었다 세 개 더하면 열한 개죠. 삼 번은 열한 개. 사 번 영미는 걸음이 빠르다. 영미 하나, 는 둘, 걸음은 걷다의 접미사 음이 온 거야. 따라서 걷과 음, 그리고 이, 그리고 빠르, 그리고 다 일곱 개네요. 다음 십이 번으로 갑니다. 단어의 합성 조건이 다른 거 됐습니다. 본받다 하면은 본받다 하면은 합성어고, 합성어 중에서도 통사적 합성어. 다음 뛰놀다 하면은 뛰다와 놀다가 만났고 이는 합성어고 이때는 비통사적 합성어. 그리고 장가 가다 하면은 장가 가다 하면은 즉 장가와 그리고 가다가 만났고 통사적 합성어. 그리고 사 번 손쉽다라는 말도 손과 쉽다 통사적 합성어죠. 따라서 삼 번만, 삼 번만 즉 비통사적 합성어이므로, 아니 이 번만, 이 번만 비통사적 합성어이므로 정답은 이 번이죠. 됐죠? 그 다음 십삼 번 단어의 형성 방법이 다른 거. 마소는 말과 소 합성어고, 좁쌀은 조와 쌀 합성어고, 까막까치는 까마귀와 까치 합성어고. 근데 사 번 시나브로는요, 우리 고유어로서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이라는 의미를 갖는 즉 단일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십사 번 단어의 수가 바른 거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어의 개수는요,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철수가 집에 간다. 이걸 가지고 한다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마디로 띄었었죠? 이걸 어절이라고 해. 그러면 이건 삼어절이죠. 그럼 단어는 이 어절에다가 조사의 수만 더하면 돼요. 단어의 개수는 단어의 개수는 즉 어절에 뭘 더하면 된다? 조사의 수를 더하면 된다. 단어의 개수는 어절에 띄어쓰기의 단위인 어절에다가 조사의 수만 더하면 된다. 따라 철수가 집에 간다도 삼어절이고 거기에 조사 가와 애가 있으니까 다섯 개의 단어가 되죠. 자, 그럼 해볼까? 일 번 해가 비쭉 솟는다. 일단 삼어절이지. 그리고 조사 가가 있으니까 네 개. 정답 몇 번? 일 번. 자, 이 번 나는 솔잎을 질겅질겅 씹어보았다는 다섯 개의 어절이고 거기에 조사 는이 있고 을이 있으니까 일곱 개죠. 삼 번 안개가 잣나무에서 피어오른다는 네 개의 어절에다가 조사 가가 있고 에서가 있으니까 여섯 개죠. 그들은 촛불을 밝혀들었다. 네 개의 어절에다가 조사 은이 있고 을이 있으니까 여섯 개죠. 정답은 일 번. 십오 번 단어 형성 방식이 나머지와 다른 거. 개살구의 개는 뭐야? 접두사. 올해 시험에 나왔지. 그지? 개살구의 개는 접두사. 따라서 파생어죠. 그러나 통조림은 통과 조림 합성어, 돌다리 돌과 다리 합성어, 손발 손과 발 합성어죠. 정답은 일 번. 십육 번 파생명사 밑줄 치고 파생명사에 해당하는 거, 즉 파생어야. 파생어고 품사는 명사인 거지. 일 번 기억의 믿음은, 믿음은 믿다라는 동사에 접미사 음이 와서 명사가 됐죠. 파생명사 맞네요. 다음 돈벌이 했을 때, 즉 역시 돈을 벌다, 돈을 벌다라는 합성어에 즉 이라는 접미사가 왔으니까 곧 파생명사 맞네요. 그러나 나뭇잎은 합성어죠. 그리고 지붕은, 지붕은 즉 집이라는, 집이라는 명사에 웅이라는 접미사가 와서 이루어진 파생어 명사 맞죠? 다음 새마을은 마을이라는 말에 새라는 관형사가 온 합성어. 지우개는 지우다라는 말에 지우다라는 말에 지우다라는 동사에 개라는 명사형 접미사가 와서 이루어진 파생어. 그 다음 늦더위는 늦다와 더위 합성어고요. 촐랑새, 부사 촐랑과 새가 만난 합성어죠. 그렇다면 우리가 파생어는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죠. 정답은 삼 번. 십칠 번.
직접 성분의 분석이라고 했는데 이는 단어의 형성 과정을 일차적으로 쪼갠 걸 말하는데 오이지 무침은 오이지와 무침, 따라서 합성어, 돌배나무는 돌배와 나무 합성어, 돌팔매질은 돌팔매에 질이 와서 접미사 질이 와서 이루어진 파생어. 반면에 흰 눈썹 긴 발톱 할미새는 흰 눈썹과 긴 발톱 할미새가 만나서 이루어진 합성어이므로 정답은 사 번. 십팔 번 비통사적 합성어는 그랬습니다. 자, 우리 비통사적 합성어의 조건 두 가지 뭐와 뭐예요? 비통사적 합성어의 조건 두 가지. 하나는 어간 혼자, 어간 혼자 단어와 만날 때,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부사가 부사가 명사와 함께 올 때. 자, 일 번 정들다라는 건 정 명사가 왔으니까 통사. 굳은 살은 굳은하고 어간어미가 모두 나왔으니까 통사. 손 씹다는 손 명사 왔으니까 통사. 그러나 닷소리 할 때 다타라는 어간 다시 왔으니까 비통사적 합성어네요. 정답은 사 번. 십구 번 밑줄 친 것 중 품사가 다른 거 됐습니다. 곡은 같고 가사만 다른 노래다. 자, 우리 다른이라는 낱말은 다른이라는 낱말은 이게 서술성이 없으면 관형사고요. 반면에 서술성이 있으면 다르다에서 활용된 형용사죠. 그러니까 다르다가 활용하여 이루어진 형용사 다른인지 아니면 원래 다른이라는 관형사인지 이걸 구별하려면 서술성 여부를 봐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앞에 앞에 어떤 말이 왔느냐와 즉 어떤 말이 왔느냐 하는 것과 관계를 지어야죠. 일 번 가사가 다르다라고 서술성이 있으니까 다르는 형용사죠. 그러나 이 번 다른 꽃들 할 때 이 다른은 무엇 무엇이 다르다, 뭐 색깔이 다르다거나 향기가 다르다거나 이런 서술성이 없죠. 왜? 앞에 아무런 문장 성분이 안 나왔어요. 그러므로 이 번의 다른은 관형사죠. 반면에 삼 번 높은 하는 관형사는 없고요. 높다는 형용사고, 그리고 아름다움 역시 형용사죠. 정답은 이 번. 다음 이십 번. 품사가 다른 하나는 그림은 명사죠. 잠은 명사고요. 그러나 빨리 가기가 그리 쉽지 않다 할 때 가기는 가다라는 말에 명사형어미 기가 와서 이루어진 것이니까 이때는 동사죠. 왜냐하면 앞에 빨리라는 부사의 수식을 받고 있으니까 가기는 동사가 잠시 명사처럼 사용된 것일 뿐이지 품사는 그대로 있죠. 정답은 삼 번. 그러나 더운이가 다운이가 얼음을 녹였다 했을 때는 얼음은, 얼음은 곧 얼다라는 동사에 음, 접미사가 와서 명사가 됐으므로 즉 품사가 다른 건 삼 번이죠. 이십일 번 동사 형용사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거 됐는데요. 자, 오 번에 보면 형용사는 현재형 종결어미로 니은다를 취한다라고 했는데, 우리 현재형 종결어미로서 니은다 또는 는다를 취할 수 있는 건 동사, 이를 취할 수 없는 건 형용사. 그래서 우리가 동사, 형용사를 구별할 때 는다, 니은다를 취하는가의 여부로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이십이 번 보죠. 자, 다음 밑줄 친 부분에 의와 쓰임이 같은 것, 즉 기미독립선언서의 일부인데요. 인류평등의 대의 그러면요, 이때 관형격 조사 의는, 이때 관형격 조사 의는 인류평등이라는 큰 뜻, 결국 동격이죠. 동격. 즉 인류평등, 즉 대의가 곧 인류평등이라는 얘기니까 동격의, 동격의 의미로 쓰였죠. 그러나 일 번 조선의 독립국인가 했을 때는 조선이 독립국이라는 의미상의 주격으로, 이 번 민족 자존이라는 정당한 권리, 곧 이때는 동격으로 쓰였으니까 정답은 이 번이죠. 반면에 역사의 권위하면, 역사상의 권위하면 이는 소유의 의미로, 생존권의 박상하면 생존권을 빼앗겼다라는 것이니까 의미상 목적격으로 쓰였죠. 자, 빨리 한번 기미독립선언서 현대어로 옮겨보죠. 오등은 우리는 자해, 이에, 아, 조선의 독립국인가, 즉 우리 조선이 독립국이라는 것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조선인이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차로서, 이로써 세계 만방에 고하야 알려서 인류평등이라는 큰 뜻을 극명하며 차로서, 이로써 자손만대까지 고하여 깨우쳐 주어 민족자존의 정당한 권리를 오래오래 유지도록 한다. 그래서 즉 기미독립선언서의 내용과 취지, 즉 독립선언의 독립선언의 내용과 그 취지가, 독립선언의 내용과 그 취지가 나와 있는 글입니다.
자, 서술어의 자릿수 이십삼 번 문제로 갑니다. 이십칠 번. 우리말의 서술의 자릿수는 몇 개 있다고 배웠어요? 한 자리 서술어, 두 자리 서술어, 세 자리 서술어. 한 자리 서술어는 서술어 이외에 주어만 있으면 되고, 두 자리 서술어는 주어 서술어 이외에 목적어 또는 보어 또는 필수 부사어가 필요하다고 했고, 세 자리 서술어는 주어와 목적어와 필수 부사어가 함께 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 철이는 사과를 맛있게 먹었다. 이때 먹었다는 사과를 하는 목적어를 취하니까 두 자리 서술어. 이 번. 아니다라는 것은 우리말에 되다 아니다라는 서술어는 보어를 취, 보어를 취하는 두 자리 서술어. 그런데 삼 번 여기고 있다 그러면 즉 너를 하는 목적어와 함께 무엇으로 여기는지 친구로 여긴다, 필수 부사어가 함께 필요하니까 세 자리 서술어죠. 정답은 삼 번. 반면에 사 번 적합하다는 어디 어디에 적합하다, 필수 부사어를 요구하는 두 자리 서술어. 이십사 번 문장 안에 서술어가 반드시 필요한 문장 성분의 수요를 자릿수라고 하는데 자릿수를 달리하는 서술어는 일 번 하늘이 아름답다는 한 자리 서술어죠. 비록 푸른이라는 관용어가 들어갔고 무척이라는 부사어가 들어갔지만 우리가 관용어는 서술어의 자릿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부사어도 필수 부사어만 영향을, 영향을 주고, 즉 임의 부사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임의 부사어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여기 무척이라는 말은 꼭 필요한 부사어는 아니니까 서, 아, 아름답다는 한 자리 서술어죠. 그러나 이 번 아니다는 보어를 취하는 두 자리 서술어, 불렀다는 목적어를 취하는 두 자리 서술어, 닮았다는 아버지와 하고 필수 부사어를 취하는 두 자리 서술어입니다. 정답은 일 번. 이십오 번 서술의 자릿수가 같은 거, 즉 구매하다라는 말은 반드시 목적어가 있어야죠. 상품을 목적어가 있어야 되니까 목적어를 취하는 두 자리 서술어를 찾으면 되네요. 정답 몇 번? 사 번. 물론 이 번도 아니다 하고 보어를 취하는 두 자리 서술어, 삼 번도, 삼 번도 어디서 만났느냐, 즉 만나다 하는 두 자리 서술어지만 여기서는, 여기서는 목적어를 취하는 두 자리 서술어를 찾아야 되니까 정답은 사 번이죠. 이십육 번 세 자리 서술어가 아닌 거 일 번 보내다 하는 말은 선물을 보내다, 즉 목적어가 필요하고 누구에게 보내는지 따라서 필수 부사어가 필요하죠. 그러나 게으르다 하는 말은 게으르다 하는 말은 누구누구가 게으르다 주어만 있으면 되니까 한 자리 서술어입니다. 정답은 이 번. 전하다라는 말은 무엇을, 목적어를 누구에게, 부사어가 필요하죠. 넣다라는 말도 무엇을, 그리고 어디에 넣는다는 것인지 역시 세 자리 서술어죠. 그래서 일 번, 삼 번, 사 번은 모두 세 자리 서술어인데 이 번만 한 자리 서술어네요. 이십칠 번 넣었다 편지를 목적어 필요하고 우체통에 부사어 필요하니까 세 자리 서술어. 그러나 이 번 읽는다라는 말은 무엇을 읽느냐, 목적어만 있으면 되니까 즉 두 자리 서술어. 정답은 이 번.
자, 문장의 종류를 물었습니다. 이십구 쪽에 이십팔 번 문제 보죠. 우리 문장의 종류에는 서술어를 한 번 쓰는 혼문장, 서술어가 두 번 이상 들어가는 겹문장. 그러면 그 겹문장 중에서도 서술어가 나란히 나오는 이어진 문장과 반면에 서술어가 즉 다른 말을 꾸미는 절로 들어가 있는 즉 아는 문장이 있습니다. 일 번 우리는 이제서야 그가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했음 밑줄 치고 그가 진정으로 우리를 사랑했음 명사절이 들어있는 아는 문장. 이 번 그는 산골짜기에서 태어났고 즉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누구나 주어진 일에 자기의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된다. 주어진 일 관형절이 들어가 있고, 다음 사 번 그러나 사 번은 서술어가 도착하였다 하나밖에 없죠. 도착하였다 서술어 주어 그 사람은 그리고 필수부사어 뭐야? 집에. 나머지는 모두 부사어가 즉 나와서 부사어가 나와서 다른 말을 꾸며주지만 서술어는 한 번만 나왔습니다. 정답은 사 번. 이십구 번 서술절을 아는 문장은 이중주어문 주어가 나란히 나오는 듯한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죠. 여기 올랐다는 성적이 오른 거죠. 순위가 올라간 게 아니라 성적이 오른 거야. 그리고 성적이 올랐다라는, 자, 순위가, 순위는 성적이 많이 올랐다 이러면은 즉 성적이 올랐다라는 이 문장이 서술어로서 순위는 하는 주어를 취하는데 이 서술어에 성적이 하는 주어와 올랐다 하는 서술어가 나오니까 이렇게 서술어가 주어가 이중으로 즉 나란히 이어져 나오는 것을 우리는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라 합니다. 따라서 이십구 번의 정답은 일 번. 이 번에 맛이 달기 밑줄 치고 명사절이 들어있고요. 삼 번 꽃이 피는 밑줄 치고 관형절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사 번 소리도 없이 밑줄 치고 부사절이 들어있습니다. 삼십 번 다음 중 혼문장은, 즉 여기서 혼문장은 서술어가 한 번 등장한다는 얘기인데 정답은 일 번이죠. 서술어 띄었다 하나밖에 없고요. 주어는 그가, 그리고 목적어는 미소를. 정답은 일 번. 그런데 이 번 어린이가 그런 일을 하기는 쉽지 않다. 그런 일을 하기, 어린이가 그런 일을 하기, 그런 일을 하기는 명사절이 들어있고, 또 삼 번 내가 깜짝 놀랄 일이 생겼다. 깜짝 놀랄 관형절이 들어가 있고요. 사 번 서술어는 좋아하다 하는데 목적어가 두 개라 사과를 좋아하다와 그리고 오렌지를 좋아한다. 이어진 문장이 들어있네요. 자, 삼십 번의 정답은 일 번. 삼십일 번 앞문장의 정보에 따라 혼문장이 되기도 하고 겹문장이 되기도 하는 건 이 번이죠. 철수와 복동이는 공놀이를 했다 하면 만약에 철수가 공놀이를 하고 복돌이는 복돌이대로 공놀이를 하고 이러면 이어진 문장이지만 철수와 복동이가 서로 함께 공놀이를 했다면 혼문장이 되죠. 다음 삼십이 번 나는 그가 노래하는 것, 이렇게 우리말에서 뭐뭐하는 것 하면 명사절이 들어있는 거고요. 이 번 힘이 가장 센 호철이 하면 힘이 가장 센 관형절이 들어가 있고요. 다음 철수가 성실하다고 하면은 이렇게 인용하여 쓰여져 있을 때는 인용절이 들어가 있다. 그런데 명사절을 써놨으니까 틀렸네요. 정답은 삼 번. 토끼는 귀가 주어가 나란히 나오고 있으니까 서술절이 들어있습니다. 다음 삼십 쪽 삼십삼 번에 다음 중 서술절을 가진 문장이 아닌 거. 그는 어른이 할 때 어른이는 되었다 바로 앞에 오니까 우리말에서 되다 아니다 바로 앞에 오는 건 보어고, 그래서 그는 벌써 어른이 되었다. 이는 서술어가 한 번만 등장한 혼문장이죠. 이 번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죠. 그러나 이 번 시간이 자정이 넘다, 자정이 넘었다는 서술절이 되어 있고, 삼 번 다운이는 아직도 어둠이 무섭다, 어둠이 무섭다라는 문장이 역시 서술절로 들어가 있고, 사 번 마음씨가 곱다라는 마음씨가 곱다라는 문장이 또한 서술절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은 문장의 성분에 대해 살펴봤고요. 이제 문법과 문법의 기능과 그리고 단어의 의미, 이걸 또 잠깐 여러분들 복습하시고 그리고 다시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